결혼한 지 올해로 삼 년하고도 육 개월 차네요. 신혼 때는 거의 매주 찾아뵈면서 중간에 오해도 있긴 했지만 시어머니와 잘 지냈거든요. 그런데 이혼한 신우가 난데없이 시어머니와 제 사이를 이간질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게 다 꼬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친정은 지방에 있어서 자주 찾아뵙지 않아요. 하지만 신혼 때는 거의 매주 시댁에 가야 했습니다. 저희 일하느라 정신없을 텐데 먹을 거 해놓았다 하시면서 밑반찬 해놓은 거 가지러 오라고 매주 연락을 하셨지요. 그런데 그 주기가 일주일에 한 번꼴이다 보니 주말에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매번 시댁에 가야 했어요. 마음 써주시는 건 감사할 일이지만 솔직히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며느리 입장에서 아무리 시어머니가 편하게 대해주신다 하더라도 시댁이 제 집처럼 편할 수가 없는 법이잖아요. 거기에 매주마다 가야 하니 어디 놀러 나가지도 못하고 친정은 지방이다 보니 명절 때 아니면 찾아뵙지도 못하는데 그것도 불공평하다 싶어서 속도 상하고 그랬어요. 하루는 제가 너무 몸이 안 좋아서 남편 시켜서 이번 주엔 못 갈 것 같다 말씀드리라 했습니다. 아픈 몸 이끌고 회사 출근해 있는 저한테 아침 대바람부터 계속 전화를 해서 너네 먹으라고 해놓은 건데 왜 안 가져가느냐 엄청 뭐라고 하셨어요. 안 가겠다고 말한 아들 눈치가 보이는지 저보고 자꾸 남편 설득 좀 하라고 전화를 하시는 통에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태까지 오해를 하고 있었네요. 매주마다 가야 한다는 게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그랬는데 어머님이 다른 이유는 없으셨고 정말 저희 먹으라고 해놓으신 반찬 가져가라는 연락이었던 거예요. 몸이 하도 안 좋아서 남편만 보냈는데 어머님도 반찬만 가지러 오는 건데 뭐하러 매번 둘이 오느냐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다는 거지요. 저랑 남편은 그런 것도 모르고 어쩔 때는 사소하긴 하지만 말다툼까지 하고 그랬으니 아무튼 덕분에 그 뒤로부터는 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굳이 주말이 아니어도 남편이 퇴근길에 시댁에 들러서 가져가고 해도 되었으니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시댁에 발 끊고 그랬던 건 아니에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저도 직접 방문해서 안부도 묻고 반찬 감사히 먹고 있다고 인사드리기도 했고요. 매달 용돈 보내드리는 거야 친정에도 보내고 있으니 그건 생색낼 게 아니라고 생각했고요. 어떤 때는 남편 대신에 제가 퇴근길에 시댁에 들러서 반찬을 받아오는 적도 있었습니다. 매주마다 방문해야 한다는 부담도 없어지고 시어머니도 딱히 별 생각이 없으시다는 걸 알게 되니 오히려 관계가 더 돈독해지더라고요. 남편하고 시댁 관련한 일로도 이야기 나올 것도 없어졌고 말입니다. 남편이 괜히 어머님 눈치 본다고 저까지 데리고 다니며 생긴 사소한 오해긴 했는데 지금이야 이렇게 편하게 말하지 실제로는 신혼 때 이걸 가지고 많이 싸웠었거든요.
그러니 그 이후부터는 다툼도 없어졌고 제가 시댁에도 잘하니 남편도 그거에 대해서 제게 고마워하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더 많아졌어요. 그렇게 여지껏 길다면 긴 시간을 정말 고부간의 갈등은커녕 남편하고 말다툼하는 거 하나 없이 잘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 근래 난데없이 신우가 저희 인생에 깜빡이도 켜지 않고 확 끼어들면서 여러 가지 오해가 생기고 그것 때문에 이번에 한바탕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우와 그동안 아무 일도 없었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올해로 마흔인 신우가 이혼을 하게 되면서 갈 곳이 없어서 시어머니 댁으로 들어와 같이 살게 되었거든요. 시어머니도 처음에는 저한테 넌지시 시집 보낸 딸이 다시 집으로 들어오는 게 부담스럽다고 쟤는 뭔 짓을 했길래 이혼이나 당하냐고 하면서 싫어하셨습니다. 아무튼 저도 그동안 지방에서 떨어져 살고 있던 신우와는 얽힐 일이 없어서 좋았는데 신우가 시댁으로 들어와 살게 됐다는 소식이 달갑지만은 않았습니다. 신우와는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졌고 잘 지내기는 글렀다. 멀리 살아서 다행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남편도 신우와는 그렇게 가까운 사이가 아닌 듯 보였어요. 저희가 봄에 결혼식을 올렸는데 신우는 멀리 떨어져 살다 보니 연애하는 기간 동안 신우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신우를 처음 보게 된 게 결혼식이었으니 남편과 신우가 남매이긴 하지만 얼마나 대면대면한 사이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신우를 처음 봤을 때 저는 신부 대기실에서 잔뜩 긴장한 상태라서 신우와는 내가 네 남편 누나네 하면서 평범한 대화 나눈 거 말고는 잘 기억도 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결혼식 마치고 나서 신우가 정말 보통이 아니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어요. 식 마치고 나서 뷔페에서 결혼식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인사를 드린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었지요. 신우 가족들의 첫 인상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발품 손품 팔아가며 꼬치꼬치 비교해가며 정한 예식장이었고 식사 또한 뷔페로 나오긴 하지만 음식 가짓수보다 퀄리티에 신경을 쓴 나름 고급스러운 뷔페였어요. 저도 한 번씩 다 먹어본 것들이고 제가 한 음식은 아니지만 신경 잘 썼다는 소리 들을 만큼 자신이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신우는 인사하러 들른 저희한테 결혼 축하한다, 잘 살아라 그런 소리가 아니라 뷔페를 잡아도 뭐 이런 곳으로 잡았냐고 하면서 음식이 가짓수도 몇 개 없다고 하면서 툴툴대더군요. 그렇게 말하는 신우 앞에는 가지가지 종류별로 다 담아온 음식 접시 말고도 한 접시 가득 떠온 육회랑 일 인당 개수가 제한되어 있는 스테이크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 먹을 게 없다고 하는 사람치고 식탐이 참 많아 보였습니다. 정말 육회를 그렇게 산처럼 높이 쌓을 수 있는지는 처음 알았다니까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인데 참석해준 다른 분들 먹을 것까지 그렇게 다 챙겨서 와야 했나 싶었지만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남편이나 자식들 맛있는 거 먹게 해주고 싶다는 그 마음은 알겠지만 욕심이 너무 사나워 보여서요. 그리고 그때 저는 신우랑은 가깝게 지낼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지요. 그렇게 남편 챙기고 자식들 챙기더니 결국엔 이혼당하고 그 아끼던 자식들은 남편한테 떠넘겨놓고 시어머니 댁으로 들어와 살게 되었다니 솔직히 저는 좋을 게 하나도 없었지요. 신우랑은 가깝게 지내지 못하겠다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제가 결혼하자마자부터 신우한테 거리두고 그랬던 건 아닙니다. 제가 나서서 친하게 지내자고 하지는 않았지만 한번 첫 인상이 안 좋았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싫어하지는 말자. 아무리 싫어도 내 남편의 누나고 이제는 내 가족이다 하면서 있었어요. 남편이 신우와 가깝지가 않으니 둘이서 서로 연락은 따로 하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았고 그런 신우가 저한테 따로 친하게 지내자고 연락을 할 리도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결혼 후 한동안은 모르는 사람보다 더 거리감이 느껴질 정도로 연락 한 통 없이 지냈어요. 그러다가 저한테 처음으로 신우에게서부터 먼저 연락이 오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하나 전화 받으면서도 많이 걱정이 되었는데 제가 말까지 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자기 할 말만 딱 하고 끊어버렸으니 말입니다. 조금 있으면 시조카 아이가 생일인 거 알지? 하면서 곧 있을 시조카 생일에 저희가 사줄 선물을 정했다면서 그게 뭔지 말해주더라고요. 찾아보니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노트북 컴퓨터였어요. 못 사줄 것도 아니었지만 솔직히 신우의 태도가 조금 거슬렸어요. 뭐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저도 안 하긴 했지만 여태 인사 한마디도 안 하고 전화 걸었으면서도 안부 한번 묻지 않고 돈 내놓으라는 듯이 지 할 말만 하고 끊어버렸으니 말입니다. 남편한테 이야기하니 시조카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이백오십만 원짜리 노트북이 무슨 소리냐고 지가 쓰고 싶어서 사달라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어렴풋이 느끼고는 있었는데 자기 자식 생일 핑계로 갖고 싶은 걸 동생한테 말하다니 어이가 없었지요. 시조카 선물은 초등학교 입학 선물 겸해서 책가방이며 이것저것 그 또래 아이들이 필요할 만한 것들로 다 챙겨서 보내줬습니다. 그것도 돈이 꽤 많이 들어갔어요. 저희가 자녀 계획이 딱히 없다 보니 아기 때부터 봐온 건 아니지만 시조카한테 잘해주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고르고 저거 고른 게 다 따지고 보니 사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신우가 별로인 거지 시조카한테는 좋은 외삼촌, 좋은 외숙모가 되고 싶었기에 아깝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챙겨서 선물을 보냈는데 신우는 왜 사달라는 건 안 보내고 필요도 없는 걸 보냈냐고 하면서 성질을 내더라고요. 남편이 어이가 없어 하면서 초등학생이 이백오십만 원 노트북이 뭐가 필요하냐고 시조카 대학교 들어가면 더 좋은 거 나오지 않겠냐고. 조카가 그 정도 노트북이 진짜 필요할 때 되면 그때 물어보라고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한바탕 싸우고 났더니 시누는 삐져가지고 시조카 생일 파티에 저희 오라는 이야기도 하지 않더군요. 어머님도 외손자 생일잔치 간다고 잔뜩 기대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희가 가질 않으니 생일잔치는커녕 시누 사는 동네 근처도 가지 못하셨지요. 제가 고른 가방만 메고 나가도 시조카 학교 가서 절대 기죽지는 않았을 텐데 참 욕심이 험한 데다가 뒤끝도 장난 아닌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래도 이 정도 가지고 시누랑 직접적으로 연을 끝내 만에 하면서 다툰 건 아닙니다. 시조카 생일이 지나고 나서 반년 정도 지나서야 시누한테서 다시 연락이 왔거든요. 그간 있던 오해 풀 생각도 없어 보이고 그렇다고 해서 은근슬쩍 친한 척 말 거는 것도 아니고 대뜸 저한테 날짜랑 주소 하나 띡 찍어 보내놓더니 회사는 월차를 내든 해서 빠지고 그날에는 거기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일인지도 말해줘도 안 갈 판인데 말도 없이 저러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무슨 일이냐 물어도 손이 시누인 자기가 시키는데 이 집 서열맨 아래인 제가 말꼬리가 왜 이렇게 기냐면서 그냥 오라면 오는 거지 잔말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뭔지도 모르겠는데 갈 생각 없다 하고 전화 끊으려고 했어요. 그러니 그제서야 왜 그러는지 이유를 말해주더군요. 그 주소는 시누네 시댁 주소고 그날이 시누네 시댁이 김장을 하는 날이랍니다. 그러니 저보고 와서 김장하는 것 좀 돕고 가라는 소리지요. 이 사람이 지금 영문도 모르는데 갈 생각이 없다고 했던 말을 이유를 말해주면 가겠다로 알아들었나? 싶었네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뭐하러 내가 일 년에 열다섯 번밖에 없는 월차까지 써가며 내 돈 주고 기름값에 톨비까지 내가며 그 동네까지 내려가는 것도 모자라서 거기서 남의 집 김장까지 해줘야 되냐고요. 제가 충분히 갈 생각 없다는 뜻을 전한 거라 생각했는데 시누는 눈치 없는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멍청한 건지 오히려 저한테 목소리를 높이면서 말대답 좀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제가 말이 너무 많아서 싫다고 자기한테 이쁨 받고 싶으면 일단 말대답하는 그 버릇부터 고치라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슨 시누 말을 들어먹기로 했다는 걸로 이해를 했는지 잘 들어봐 하면서 하나하나씩 이유를 따박따박 짚어가면서 설명해 주더군요. 우리 엄마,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따로 김장을 안 하지 않는 거 모르냐더군요. 무슨 소리를 하려는가 했더니 며느리가 시댁 김장해주는 건 당연한 일이 아니겠냐고 하면서 그런데 저는 시댁 김장을 갈 일이 없으니 시댁 식구 중 한 명인 자기의 김장을 당연히 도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여태껏 들어본 말 중에서 제일 어이없는 소리라서 저도 모르게 전화기에다 대고 피식하고 콧방귀를 뀌어버렸네요.
어이가 없으니까 화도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얼마나 더 할 수 있는지 해보라는 식으로 나갔습니다. 신우랑 솔직히 첫 단추부터 엉망으로 끼워졌는데 싸우면 싸우는 거지 싶었어요. 언제라도 터질 일이었는데 그게 그날이었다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누가 봐도 억지 부리는 건 신우였으니 저는 신우네 시댁 근처에도 내려갈 일이 없었습니다. 신우도 제가 똑같이 성질 부리면서 달라들 건 예상 못했는지 언성 높이며 내가 남의 집 김장을 뭐하러 가냐고 한마디 하니 제 기세에 눌려서 곧바로 꼬리 내리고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 우습게 보였나 싶어서 이참에 제대로 한번 보여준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신우하고는 그 사건을 계기로 여태까지 연을 끊다시피 해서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나마 한결 마음이 편하게 만들어졌던 건 신우가 마음먹고 가지 않으면 엄두조차 나지 않는 먼 곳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었는데 이제 시댁으로 들어오게 되었으니 내심 신경이 쓰이긴 했습니다. 신우가 시댁으로 들어오고 나서 처음 남편하고 둘이서 같이 시댁에 갈 일이 생겼습니다. 시어머니는 평소 때처럼 저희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요. 신우는 뭐가 그렇게 불만인지 입이 대빨 나와서 저희가 왔건 말건 신경도 안 쓰고 멀리서 노려만 보고 있더라고요. 뒤통수가 얼마나 가렵던지 구멍이 나는 줄 알았네요. 아무튼 그날도 어머님이 해주신 반찬 맛보고 이래저래 이야기하다가 집에 돌아갔거든요. 그때까지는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언제부턴가 어머님이 반찬 해놨으니 가지러 오라는 이야기도 없어지고 아무튼 분위기가 평소와는 조금씩 달랐습니다. 사실 반찬 해주시는 거 감사하긴 하지만 안 해주셔도 크게 상관이 없는 부분이었거든요. 어쨌든 맞벌이 부부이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서 밥도 잘 안 먹으니 말이에요. 그런데 이 반찬 때문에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님도 신우가 들어와서 정신도 없고 입이 하나 늘었으니 우리 해줄 만큼 넉넉하게 반찬을 못 해주시나 보다 했어요. 반찬 가지러 갈 일이 없다 보니 매주 시댁에 발걸음 할 일도 없었고 말이지요. 마침 회사 일이 엄청 바빠서 겸사겸사 시댁에는 따로 발걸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어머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는 화가 많이 나신 듯 들렸고 니들 나 좀 보자 하면서 평소와는 다른 날카로운 말투로 저희를 부르시더군요. 퇴근길에 남편과 만나 시댁으로 향했어요. 저희가 들어오자마자 어머님은 저희한테 버럭 화부터 내시더라고요.
니들은 먹을 거 안 해주면 도통 시댁에 찾아올 생각을 안 하느냐고요. 안 찾아뵌 건 사실이지만 일도 바빴고 그래봐야 그 기간이 한 달도 안 되었는데 제가 매주 시댁에 찾아가야 하는 오해를 했던 신혼 때 아니고선 시어머니하고 갈등은커녕 사이만 더 좋았는데 갑자기 왜 저러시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옆에서 살쾡이 눈을 하고 팔짱을 끼고 있는 신우를 보니 그제서야 이 상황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신우가 시어머니랑 저를 사이에 두고 이간질을 했던 거예요. 신우가 시어머니 바통을 이어받아서 저한테 따지고 들더라고요. 너네같이 염치 없고 뻔뻔한 것들은 처음 봤다고요. 우리 엄마가 보살이나 마찬가지라면서 자기 전시모였다면 벌써 뺨싸다귀부터 올라갔다나 어쨌대나 하는 겁니다. 대체 뭐 때문에 저러나, 그리고 중간에서 뭔 말을 했길래 어머님이 저러시나 한번 드러나 보자 하고 가만 참고 있었지요. 이유는 간단했네요. 매주 그렇게 돈 한 푼도 안 내고 반찬을 가져갔다는 게 말이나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게 되었으니 두 분 노후자금 관리를 자기가 하기로 했다고 매주 반찬 가져가는 것하고 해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을 자기한테 붙이라더군요. 그 말을 듣자마자 딱 알았네요. 신우가 시어머니를 꼬드겨서 저희한테 돈을 더 받아가려는 계획이었다는 걸요. 그래도 시어머니가 그런 말도 안 되는 꾀임에 넘어갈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저희가 진짜 어머님이 해주시는 반찬 받기만 하고 입 싹 닫은 게 아니었는데 말이에요. 이미 저희는 시댁에 매달 구십만 원씩을 용돈이라고 해서 보내드리고 있었어요. 친정은 절반도 안 되는 사십만 원만 보내고 있습니다. 이유는 어머님이 매달 해주시는 반찬 때문에 더 챙겨드리는 거였고요. 그런데 저희가 뭐 매주 반찬 받아가고 돈을 더 드리기로 계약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머님도 사람인데 좀 쉬고 싶은 날도 있지 않으시겠나 해서 반찬값을 더 쳐드리는 거라고 말을 한 적이 없을 뿐이에요. 괜히 저희 먹을 거 해다 주시는 것 때문에 다른 볼일 못 보고 그러실 수도 있겠다 생각한 배려였지요. 그리고 매번 다른 메뉴 해주신다고 고민하고 고생하시는 거 감안해서 반찬값을 오십만 원이나 넉넉하게 드리고 있었던 거였어요. 친정에는 얼마 보내고 있는지 액수를 말해줄 필요는 없었기에 아마 양가에 똑같이 보내고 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신우는 그 점을 파고들고 친정보다 시어머니가 더 고생을 하는데 돈은 똑같이 준다고 하면서 돈을 더 받아 챙기기 위해 수작을 부려서 어머님 조종에 이간질을 했던 거였지요. 솔직히 이제부터 구십만 원 보내는 대신에 백만 원으로 올려서 보내라고 했다면 이 정도까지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한 달에 세상 누가 밑반찬 사 먹는데 이백만 원이란 돈을 쓰겠어요? 그 돈이면 매일같이 외식을 해도 그것보다 싸게 나올 텐데 말이지요. 그래서 저도 세게 나갔습니다. 어머님한테 따로 말씀 안 드렸다고. 친정에 매달 사십을 보내고 있고 어머님 반찬 해주시는 거 감안해서 구십을 드리고 있었던 거라고요.
사실 저희도 어머님이 해주시는 반찬 맛있고 감사하게 잘 먹었지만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 부담스러웠다고, 그러니 이제 그냥 안 해주셔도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보내던 용돈은 이제 친정하고 똑같이 보내드려야겠다고 했지요. 이번 달은 해주신 게 없으니 이번 달 보내드리는 것부터 사십을 보내겠다 했습니다. 사실 저희도 맞벌이 하지만 이제 차도 새로 한 대 바꾸고 싶었는데 잘 된 것 같다고 했지요. 사실은 시어머니한테까지 이러고 싶은 생각은 없었지만 그걸 어줍잖게 해명하고 그러는 것보다 이렇게 돌직구를 날리는 게 더 효과가 좋겠다 생각했어요. 어머님이 신우 말 듣고 조금이나마 생활비 더 받아낼 수 있겠구나 싶으셨나 본데 오히려 돈이 줄어버리게 되었으니 잔뜩 당황해서는 신우를 쳐다보더군요. 신우가 나선다고 뭐 상황이 달라지겠나요? 자기 이혼당해서 밥값도 못하게 된 거 부모한테 빌붙어서 살겠다는데 제 몫은 해내지 못할 것 같으니 애꿎은 저희한테 한 달에 백만 원씩이라도 더 뜯어가려던 계획은 무참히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일을 망쳐버린 신우가 이래선 안 되겠다 싶었는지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저한테 삿대질을 막 하기 시작하더니 따지고 보면 저 때문에 자기가 이혼을 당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면서 위자료 차원으로 저희가 매달 신우한테 생활비를 보내야 한다 우기더군요. 자기도 저처럼 회사 생활하면서 자기 시댁에 생활비 보내주고 했으면 식모살이가 아니라 귀한 며느리 대접을 받았을 거라면서요. 그런데 그러질 못했으니 자기는 몸으로 때워야 했는데 그날도 저한테 김장 좀 도와달라 부탁을 했는데 제가 안 오지 않았냐며 그때부터 자기가 자기 시댁에서 미움을 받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거기에 자기 아들한테 노트북 안 사준 이야기까지 하며 그 노트북만 사줬어도 아들이 자기를 더 따랐을 것이고 양육권 분쟁에서도 자기가 이겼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더라고요. 그러니 저 때문에 시댁에 미움 사고 이혼당하고 자식까지 빼앗기고 저 때문에 인생이 망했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소리가 아닐 수가 없었지요. 남편이 나서서 신우한테 억지 부리지 말라는 식으로 한마디 하려고 하길래 제가 막아서고 신우한테 직접 한마디 했어요. 내가 남의 집에 가서 김장을 해야 할 이유도 모르겠고 왜 그것 때문에 신우 인생이 망했다는 말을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다만 하나 알겠는 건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로 봐서 왜 이혼을 당했는지, 왜 아이가 남편 쪽에 남게 되었는지는 알겠다고요. 신우한테 홀랑 넘어가 이 사단을 낸 시어머니도 그 상황에선 제가 틀린 말 한 게 없으니 신우 편은 못 들고 가만히 계시더군요. 지난번에 김장오라 했을 때 충분히 보여준 것 같은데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또 보여주는 거라고. 나는 언니처럼 참을 거 다 참고 속에 담아두지 않고 할 말 다 하는 사람이라고요. 더 할 말 없으니 이 정도에서 그냥 끝내겠지만 제가 얼마나 더 할 수 있는지 궁금하면 어디 계속 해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냥 남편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님께는 죄송하지만 앞으로 해주시는 반찬은 사양하기로 했어요. 어머님 반찬 없다고 저희가 식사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퇴근길에 반찬만 가져가도 되지만 시간 뺏기는 건 틀린 말이 아니었으니까요. 솔직히 조금 부담스러웠던 것도 사실이고 말입니다. 어머님은 매달 받는 용돈이 줄은 것에 대해서는 서운해하시는 것 같지만 직접 말은 하지 않으시네요. 사실 이 일을 계획한 건 신우였지만 일을 더 크게 만든 건 어머님도 일조를 했으니 그 정도는 제가 너무했다 생각하지 않아요. 신우도 충분히 정신 차렸으면 멀쩡히 잘 지내는 동생네 부부한테 생활비 뜯어낼 게 아니라 그렇게 직장을 가지지 못했던 게 한이라 했으니 이제 정신 차리고 일을 시작하겠지요. 그럼 이혼당한 자식 거두어준 부모님께 생활비라도 보태드리는 효도라도 하지 않겠어요? 조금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이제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도 이제 효도보다는 어차피 아이 없이 결혼 생활 하기로 했으니 좀 더 저희들 삶의 시간을 쏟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